아줌마, 아줌마, 거기서 뭐 하세요? 꿀꿀아, 안녕. 날씨가 너무 더워서 물을 마시고. 친구들, 안녕하세요. 조이조이 조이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렵고 힘든 일 있을 때 안 된다고 짜증내고 울기만 하면 될까요? 그럴 때 첫 번째, 울지 말고 눈물을 닦아요. 그리고 두 번째, 도와줄 사람을 찾는 거예요. 내 옆을 보면 친구도 있고 선생님, 부모님, 어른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따라 해볼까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친구들아, 도와줘. 이렇게 말하면 어려운 일들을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조이쌤이 준비한 동화 물 마시기 대작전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아주 더운 여름날이에요. 더워. 더워라. 얼른 집에 가서 물 마셔야지. 꿀꿀이는 어린이집이 끝나고 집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때 어디선가 꿀꺽 꿀꺽 소리가 났지요. 어? 꿀꺽 꿀꺽. 아, 맛있겠다. 꿀꺽 꿀꺽. 그건 바로 나무 위에서 나뭇잎에 고인 물을 먹고 있는 부엉이 아주머니였어요. 꿀꺽 꿀꺽. 아, 시원하고 맛있다. 아줌마, 아줌마, 거기서 뭐 하세요? 꿀꿀아, 안녕. 날씨가 너무 더워서 물을 마시고 있지. 맛있겠다. 어머머머, 꿀꿀아, 미안, 미안. 너에게 물을 주고 싶지만 갖다 줄 방법이 없단다. 괜찮아요. 맛있게 드세요. 전 집에 가서 먹으면 돼요. 그래, 고맙구나. 꿀꺽, 꿀꺽. 아, 목말라. 빨리 집에 가야지. 꿀꿀이가 집으로 가고 있는데 탕물을 먹고 있는 코끼리 아저씨를 보았지요. 꿀꺽, 꿀꺽. 으아! 아저씨, 지금 뭐 하세요?
물을 먹고 있지. 그런데 이거 흙탕물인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하하, 아니란다. 우리 코끼리들은 깨끗한 물도 잘 먹지만 흙탕물도 좋아한단다. 꿀꺽, 꿀꺽. 목말라. 더워. 꿀꿀아, 아저씨가 시원하게 해줄까? 시원하게요? 이 흙탕물을 네 몸에 뿌려주면 엄청 시원할 거야. 근데 흙탕물 몸에 뿌리면 더러워질 텐데. 아, <laughs> 좋아요. 집에 가서 샤워하면 되죠. 그래, 한번 해줄게. 코끼리 코로 물을 뿌 빨아들여서 하나, 둘, 셋! <laughs> 시원해, 시원해. 아저씨, 아저씨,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 알았다. 코끼리 코로 물을 뿌 빨아들여서 코끼리 물총 발사! <laughs> 시원해. 아저씨, 아저씨 덕분에 시원해졌어요. 감사합니다. 그래, 어서 가서 샤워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집에 가야지. 아, 목말라. 그때 아기 토끼 한 마리가 벽돌 위로 깡충깡충 점프를 하고 있지 뭐예요. 영차, 영차, 영차. 어, 토끼야, 뭐하니? 꿀꿀아, 저기 벽돌 위에 물이 많이 있는데 아무리 점프를 해도 먹을 수가 없어. 내가 도와줄까? 어떻게? 내가 너보다 힘세고 크니까 목만 태워줄게. 목만? 응, 그럼 넌 물을 먹을 수 있어. 아, 정말 고마워. 자, 얼른 타. 으짜. 자, 올라간다. 으차차차차. 꿀꿀아, 왜 그래? 너 좀 무거워. <laughs> 미안해. 그럼 다시 올라간다. 으차차차차차. 아, 차! 와, 맛있겠다. 꿀꺽, 꿀꺽. 맛있겠다. 아, 꿀꿀이. 꿀꿀아, 너도 올라와봐. 안 돼. 난 너보다 무거워서 올라갈 수가 없어. 아, 내가 잡아주면 되지. 한번 해보자. 한번? 좋아. 자, 으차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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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우, 내 코가 깨지는 줄 알았네. 거봐, 안 된다고 했잖아. 꾸꾸라, 다시 한번 해보자. 우린 할 수 있어. 진짜야. 응, 알았어. 자, 손 잡아줘. 자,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영차, 영차, 힘내라 힘. 영차, 차, 아, 됐다. 으아, 물이다. 얼른 마셔. 알았어. 꿀꺽, 꿀꺽. 크, 맛있다. 근데 신기하지, 꿀꿀아. 우리 맨 처음 안 됐던 것들이 너랑 같이 하니까 다 잘 되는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그렇지? 친구들, 이제 우리 안 된다고 짜증내지 말고 친구랑 같이 하면 다 잘할 수 있어. 알겠니? 응. 꿀꿀이와 토끼는 서로서로 도와주며 새로운 일들을 많이 할 수 있었대요.